너 너무 빡빡 어, 천, 천천히 당겨야 돼.
살짝 밀어줘.
이쪽에 잡아줘요. 내가 저쪽 갈게. 천천히 당겨야 돼, 알겠죠? 아래 컴퓨터 잘 보고.
이거 좀 당길까요?
아니 아니 괜찮아.
Ana, okay ra na or abot pa gyud.
Di, katiro na daw niya.
어깨라? 어깨라?
오케이라?
오케라.
드디어 이제 문을 설치하는구만.
화이팅!
화이팅!
유니크 화이팅!
May noon.
<laughs> New face 진, 진 가이드입니다. New face. 세부 온 지 얼마나 됐지?
지금 이틀 됐습니다.
<laughs>
<laughs> 아직 초보라서.
열심히 공부해.
예, 알겠습니다.
seven gigabyte or fifteen gigabyte?
아, kuya. Can you after lunch better? This one install. Install.
Install?
어, after lunch because now we have a meeting.
Ah, okay, okay. No, no problem.
So okay 라나?
Okay.
어, thank you, thank you. 이거 공사 때문에 일을 못하네. 큰일 났네. 갑작스럽게 설치를 한다고 해가지고 준비를 잘 못했습니다. 오늘 보라카이랑 화상 미팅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언, 언제 다 파지? 난감하네. <laughs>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금방 뚫려.
와, 진짜 빨리 뜯네.
어, 뭐야, 벌써 뚫었어?
미팅 갔다 오니까 뚫려 있는데? 아, 여기 메꾸고 있구나.
하나씩 먹고
진짜 금방 하네요. 친구 일 진짜 잘하네요. Sunday no work, so finish Wednesday?
Friday.
Friday?
Friday is off.
아, really? 너무 오래 걸리네.
He's the only one who worked upstairs. That's why very long time.
Only one person?
Ah, he's only one because the other two person maybe go home already.
아, 아, already.
So that it will make finish immediately. He will bring another person.
Upstairs, what we need the fix?
Only paint all ba?
아, all painting. Tomorrow my driver three person painting together. Better?
Together?
어. Because no no salary. <laughs> No salary working, it's okay.
Ah, your driver?
Ah, ah,
어, my driver. Okay ra?
Okay ra.
어.
oh.
Ikaw tomorrow can be work?
Ako, oo.
Okay ra na?
Ako trabaho, trabaho ba?
아, okay, okay. So to total four person, right?
Mm-mm.
So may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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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esday finish.
Finish.
어, finish Tuesday.
Ah, yeah.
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원래 이제 worker 세 명이 있어요. 여기 옆에 창고 공사하던 인력들이 있는데 그 인력 두 명하고 여기 원래 공사하는 친구, 여기 그 뭐라 해야 되지? 여기 관리인, 저 친구가 이제 여기 관리인인데 그 두 명하고 저 관리인하고 셋이서 원래 공사를 했는데 그 두 명이 계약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 갔다고 해가지고 지금 혼자서 다음 주 기간 동안 여기 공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다음 주 금요일에 끝난다고 해서 일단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인력들을 총 동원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것 때문에 지금 저도 업무를 못 보고 있고 신경 쓸 것도 많고, 저게 빨리 끝나야 이제 밥도 해먹고, 오늘 cooker 면접도 봤는데 cooker 와가지고 음식 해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여기 오피스 내에서 이제 밥도 먹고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전원 출근해가지고 여기 공사 한번 도울 수 있도록 한번 일정을 조율해 볼게요. Hello. 오늘 저희 드라이버들, 필리핀 직원들 다 나와서 페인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Tuesday?
I try.
아,
Grazie. Una seconda.
아, 여기도 페인트 칠 더 해야 되고 저 안쪽도 아직 안 돼 있고 요것도 다 페인트 칠 다시 하기로 했거든요. 고쳐서. 좀 old하긴 한데 당장 했을 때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싹 하고 싶지만 렌탈인 것도 그렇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만 진행을 하고 하려고 합니다. Hello, 알준. <laughs> 아사 제이크.
안녕하세요. Jake, Anchit.
어. Coming now? What's your name?
Andres.
어?
Andres.
안드레스. 안드레스. 저희 new driver입니다. 일단 오늘 중으로 최대한 마무리를 해볼 건데 사실 안 될 것 같긴 해요. 오늘 중으로는 안 될 것 같고 화요일까지는 어떻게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주방 집기들도 채우고 여기 이제 미팅룸도 좀 깔끔하게 좀, 야, 여기 바닥 엄청 더러워졌네. 공사 시작할 때보다 더러워졌다. 아무튼 이거 침대도 빨리 빼달라고 하고 해야 될 게 좀 많네요. 중요한 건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laughs> 화장실 지금 굉장히 더럽기 때문에 화장실하고 여기 미팅룸하고 부엌 때문에 지금 여기를 렌탈한 거라서 아, 빨리 했으면 좋겠네요. 사실 집주인이 다 해주기로 했는데 속도가 느려서 또 한국인 성격상 그거 기다리기가 힘들잖아요. <laughs> 빨리빨리 해야 돼서 그냥 저희 드라이버들 같이 도와주겠다, 오늘 일정 없다 이래서 밤에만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드라이버들이 도와서. 막 이동할 것도 엄청 많아요. 지금 여기 호핑 장비들 다 저기 안쪽으로 붙일 거고, 여기 티비랑 소파랑 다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여기 주방 집기들도 다 올려 보낼 거고요. 그렇게 하면은 좀 여기 엄청 지저분한데 여기도 다 책상 따로따로 해서 좀 널찍널찍하게 쓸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어, 탁구도 치고 싶어가지고. <laughs> 탁구 칠 공간이 없어서. <laughs> 아무튼 또 오늘 지켜보겠습니다. 안에를 페인트 칠을 해야 되는데 바깥에만 페인트 칠하고 있네. 어, 여기 칠하고 있구나. 여긴 별로 안 중요한데. 아이고. Hello. Why, Arjun? Why?
Eh, we go inside but now have have dog ba dog.
어? Dog bite?
Bite ba?
Arjun, inside white, white paint 먼저 해야지.
Oo.
First.
Okay. I finish it, sir.
어, 달리 달리나? 아니, 안에가 더 중요한데 안에를 빨리 해야 어, 이것도 빼고 여기다가 짐을 옮겨놔야 밑에가 또 정리가 되는데. 아이고, 일단 부엌이 넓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부엌이 나름 그래도 밥 먹기에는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오늘 안에 마무리가 될 수 있을지 과연 안 될 것 같은데.